안녕하세요. 파란나비입니다. 지난달 20일 중국 서열 2위인 리커창 총리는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19개 글로벌 기업 대표들을 만나 중국이 시장 친화적이고 국제화된 기업 환경을 조성할 테니 중국 내 투자를 지속해 함께 윈윈하자고 말했습니다. 기업들의 늘어나는 탈중국 움직임 속에서 글로벌 통상과 경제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이라는 다짐을 통해 중국을 떠나는 움직임을 줄이고자 한 것입니다. 그리고 시진핑 주석은 지난 G20 정상회의에서 국제사회를 향해 공평, 공정하고 차별 없는 시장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중국 서열 1, 2위가 동시에 중국 내외에서 국제화된 기업 환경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말한 국제화된 기업 환경은 한국 기업이 베이징시와 계약을 맺고 2025년까지 사용하기로 한 광고판이 아무런 보상 약속과 사전 통보도 없이 심야에 갑작스럽게 철거되는 일이 발생하면서 과연 이루어질지 의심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IMS라는 업체는 베이징시 공기업과 2025년까지 버스 정류장 광고판 사용 계약을 맺고 삼성, 현대 등의 기업 광고를 실어왔지만 지난해 7월 70여 개의 광고판을 강제로 철거당한 데 이어 이달 1일엔 나머지 120여 개 광고판을 모두 철거당하면서 아무런 설명도 보상도 없어 막대한 손해를 입게 됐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해당 업체의 계약은 베이징시 공기업과 맺은 계약이라 중국의 민낯을 드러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제화된 기업 환경을 무색하게 만드는 일이 벌어지는 가운데 중국 내 전자기업들의 탈중국이 가속화되어 중국이 전자제품 생산기지라는 위상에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외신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갔고 중국 내 서열 1, 2위의 다짐도 있었지만 기업들은 철저한 시장 논리에 따라 결정을 내리는 것으로 보이는데, 언론에 따르면 해당 전자업계엔 탈중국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돼 있다면서 세계 1위의 PC 제조기업인 HP가 노트북 생산의 최대 30%를 태국이나 대만으로 이전시키는 것을 검토 중이고 이달 말 가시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3위의 델은 이미 베트남과 필리핀에서 노트북 시범 생산에 돌입했으며 다른 PC 제조사들도 공장 이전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닌텐도 등의 전자기업들도 각각이 생산하는 전자기기의 생산기지를 베트남이나 태국, 인도네시아 등의 동남아로 이전하는 것을 준비 중이라며 이들 IT 공룡들의 탈중국은 수십 년 동안 중국의 성장을 이끌어온 전자제품 수출 산업에 타격을 줄 것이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들의 움직임을 초래한 것은 미국의 관세 조치에 따른 영향이 크겠지만 이들의 탈중국을 막기 위해 시진핑 주석과 리커창 총리까지 나선 상황에서 관세 문제는 해결되지도 않은 채 중국 공기업과 맺은 계약이 아무런 통보 없이 파기되는 불안정한 기업 환경 문제는 나머지 기업들의 탈중국 움직임까지도 더욱 늘어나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파란나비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